필리핀이 차세대 성장 동원력으로 그린에너지 산업을 적극 육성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마카티시에서 열린 재생에너지 컨퍼런스에 참석한 아키노 대통령은 그린에너지는 화석연료의 수입을 감소시켜 외환 보유고를 늘리고 공해를 감소시킨다면서 그린에너지 육성 의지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아키노 대통령은 그린에너지는 필리핀의 향후 십 년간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이라며 이십 년 안에 대체에너지 발전 용량을 백 퍼센트 늘린다는 정부 목표를 반드시 달성할 것이라고 다짐하였고 또한 필리핀의 그린에너지 산업은 결코 나약하지 않다면서 국가 전체 수요의 십 퍼센트 이상이 수력발전에서 나오며 지열발전 용량은 미국에서 이어 세계 이 위라고 언급했습니다. 또 십 년 안에 그린에너지가 필리핀 전체 에너지 수요의 삼분의 일이 넘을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대통령의 말처럼 필리핀 그린에너지 중 현재 주목받는 것이 지열발전입니다. 지열발전은 지하의 고온층으로부터 나오는 천연증기나 뜨거운 물을 이용해 발전하는 방식으로 화산이 많은 필리핀 실정에 적합합니다. 필리핀의 현재 전력 생산량 가운데 십칠 퍼센트를 지열발전을 이용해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열발전과 함께 바이오 원료 산업도 적극적으로 육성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필리핀은 석유를 거의 백 퍼센트 수입하고 있고 사탕수수와 열대성 식물 등 바이오 원료의 주 재료들이 풍부하기 때문에 미래의 성장 산업으로 바이오 원료 산업의 타당성이 높다는 판단하에 이를 적극 육성하려고 지난 이천육 년 당시 대통령이었던 글로리아 아로요의 적극적인 주도하에 에너지의 지나친 해외 의존도를 줄이고 에너지 자원의 다각화를 이루겠다는 목적하에 에너지 사용의 일정량을 반드시 바이오 원료로 하자는 취지로 바이오 원료법을 제정했습니다. 필리핀은 바이오 원료와 지열 발전과 함께 태양광과 풍력 발전 등과 같은 다양한 종류의 그린 에너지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